타이어 튜브를 구매하셨다면 전동 킥보드에서 타이어를 뺀 후 이 과정을 시작하세요. 펑크에 의한 교체 작업이라도 남은 공기가 있다면 작업이 어려워요. 공기를 완전히 뺀 후 작업을 시작해주세요. 전동 킥보드별로 들어가 있는 나사가 달라서 내 킥보드에 나사를 뺄 수 있는 공구가 있어야 작업이 가능하답니다. 나사를 풀거나 조을 때는 교차로 작업을 해야 쉽게 작업할 수 있어요. 작업 중에 나사나 작은 부품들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세요. 가운데에 있는 저 동그란 부속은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. 분해 다 하셨으면 새로 받으신 타이어 튜브를 꼽아주시고요. 저기 구멍에 딱 맞춰서 들어가야 된답니다. 구찌가. 그리고 가운데 잃어버리지 말아야 될 부속을 얹으시고요. 다시 끝쪽에 구멍 끝을 맞춰서 놓아주시고요. 그 다음 나사를 조립해 가운데 부분에 저 심지가 일자로 일치해야지 나중에 그 본체에 조립하기 편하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연장 같은 걸 이용해서 동그란 걸 일치시켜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나사를 조립해 주시는데 교차해서 하는 거 잊으시면 안 되세요. 교차해서 조립해 주세요.